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을 만난 후 바울은요, 복음 안에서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기 위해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으로 살았다고 지난주에 우리가 배웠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은 삶으로 인해 한 사람이라도 복음의 본질을 오해하여 실족하는 일이 없도록 바울은 또한 복음의 본질을 놓치지 않고 살았어요. 자신이 우상의 제물로 바쳐진 고기를 먹음으로써 믿음이 연약한 누군가가 실족한다면 자신은 우상의 제물로 바쳐진 고기를 평생 먹지 않겠다고 바울이 선포한 이유도 이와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고린도 전서 10장에서 누구든지 자기의 유익을 구하지 말고 남의 유익을 구하라고 한 거예요. 이렇게 바울은요, 분명한 삶의 원칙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자신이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누구도 실족하지 않게 하고 그들이 모두 구원을 받을 수 있게끔 그들에게 유익을 추구하는 것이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복음 안에서 한 사람이라도 더 얻기 위해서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으로 살아가는 삶의 원칙을 바울이 가졌던 것이죠. 그런데 이 삶의 원칙을 바울은 어디서 본받았을까요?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인간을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모습에서 본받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요, 공생애 기간 동안 여러 모습으로 죄인들을 만나 주셨죠. 예수님이 만난 대상들을 보면요, 창녀를 만나 주셨고, 병자를 만나 주셨고, 세리를 만나 주셨고, 유대인 지도자도 만나 주셨고, 부자 청년도 만나 주셨고, 못 배운 자들도 만나 주셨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대상들을 보면요, 부류를 가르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그들을 만남으로 인해서 그들에게 유익이 끼쳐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떤 유익이냐? 예수님을 만나 새 생명을 얻는 귀한 은혜를 끼쳐졌다라는 사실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들을 위해 예수님께서 하신 것이 무엇이죠? 당신이 제 스스로 제물이 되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11장 1절을 한번 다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화면에 나와 있는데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를 본받는 자가 되라. 아멘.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예수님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예수님을 본받아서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는 자가 되라는 것입니다. 이것 때문에 바울은요, 이전 본문에서 나실인 선을 한 네 사람을 데리고 성전에서 결례를 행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하는 바울의 원칙에서부터 출발한 것이었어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복음 안에서 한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는 우리도 여러 사람의 여러 모습으로 살아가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과 복음에 거치지 않으면 어느 정도 그들을 맞추면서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이죠.
자, 그렇게 바울은요, 나실인 서원을 한 네 사람과 성전에서 결례를 모두 마칠 무렵에 유대인들이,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그 광경을 보게 됩니다. 우리 27절을 볼까요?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그 이래가 거의 참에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바울을 보고 모든 무리를 충동하여 그를 붙들고. 아멘. 여기 아시아로부터 온 유대인들은요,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을 말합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몇 년 동안 사역을 하였죠? 3년 동안 사역을 하였습니다. 3년 동안 사역을 하면서 복음을 전파하였죠. 그때 많은 유대인들이 바울을 죽이려고 기회를 엿봤습니다. 그 유대인들이 지금 예루살렘 성전에 온 겁니다. 그리고 예루살렘 성전에서 결례를 행하고 있는 바울을 다시 보게 된 거예요. 그들은요, 바울을 보자마자 성전에 모인 사람들을 충동질하기 시작합니다. 여기 충동하여라는 헬라어 시제는요, 미완료형으로 한 번만 사람들을 충동질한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바울을 붙잡을 때까지 계속해서 바울을 충동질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해서 바울이 그들에게 붙잡히게 돼요. 한글 성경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헬라어 원문을 보면요, 바울이 붙들려 중죄수를 다루듯 두 손이 결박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바울을 죽이려고 두 가지 제목을 얽어맵니다. 우리 28절을 볼까요? 그 두 가지가 무엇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외치되 이스라엘 사람들아 도우라. 이 사람은 각처에서 우리 백성과 율법과 이곳을 비방하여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그자인데 또 헬라인을 데리고 성전에 들어가서 이 거룩한 곳을 더럽혔다 하니. 아멘. 자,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은요, 바울의 제목을 밝힌 후에 바울을 붙들어 결박한 것이 아니에요. 먼저 사람들을 충동질하여 바울을 붙들어 결박해놓고 두 가지 제목을 얽어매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일단 범인을 잡아놓고, 일단 죄수를 잡아놓고 그것을 끼워 맞춘 거예요. 첫 번째 제목은 무엇이냐면 바울이 잘못된 가르침을 퍼뜨렸다라는 겁니다. 자, 바울이 가르치기를 모세의 율법은 필요 없다. 우리가 지켜오던 관습도 소용이 없다. 예수 하나만 잘 믿으면 된다고 가르쳤다라는 겁니다. 사실은 아닙니다. 두 번째 제목은요, 바울이 이방인을 성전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다라는 거예요. 바울이 헬라 사람과 시내를 같이 있는 것을 보고 그 사람과 성전에 들어와 성전을 더럽혔다고 그들은 주장했던 것이죠. 이게 왜 제목이 되느냐면 당시에는요, 예루살렘 성전에는요, 이방인들도 들어갈 수 있는 뜰이 있었는데 그것은요, 성전 바깥뜰인 이방인의 뜰입니다. 이방인들은 여기까지만 들어갈 수 있어요. 이방인은요, 거기까지 출입은 가능했지만 이방인은 그 너머에 있는 성전의 뜰, 그 안쪽 이스라엘 뜰로 돌아가면 그 누구도 죽음을 면할 수가 없었습니다.
로마 당국 역시 이와 같은 유대교의 금기사항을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 로마 시민권을 가진 사람이라도 그곳에 들어가면 역시 죽음을 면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런데 만약 바울이 이방인을 데리고 성전 안으로 들어간 것이 사실이라면 그 이방인은 말할 것도 없고 이방인을 성전으로 데리고 들어간 바울 역시 성전을 더럽혔다는 제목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지금 유대인들은요, 이 두 가지 제목을 씌워서 바울을 지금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바울에게 씌운 두 가지 제목은요, 모두 거짓말이었어요. 바울은요, 율법을 지키지 말라, 지켜오던 관습이 소용이 없다, 예수만 믿으면 된다고 가르친 적이 없어요. 오히려요, 바울은요, 디모데를 데려다가 할례를 행하게 했던 율법을 준수할 수 있는 만큼 힘썼던 자였습니다. 또한 바울이 이방인을 성전 안으로 데리고 들어갔다는 건 역시 거짓말이었어요. 우리 29절을 볼까요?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이는 그들이 전에 에베소 사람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음을 보고 바울이 그 성전 데리고 들어간 줄을 생각함이로라. 아멘. 자, 유대인들은요, 헬라인 드로비모가 바울과 함께 시내에 있는 것을 보고 바울이 그를 성전 안으로 들어갔다는 것으로 거짓 꾸민 것입니다. 즉, 성전을 더럽혔다는 제목으로 바울을 고발한 것이죠. 에베소에서 온 유대인들은요, 사실은 진리는, 진짜는 조금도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의 목적은 어디 있었느냐? 바울을 죽이는 데만 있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바울을 죽일 수 있는 명분을 찾고 그것을 만들었다라는 사실이에요. 우리 30절을 보겠습니다. 이 어떻게 되는지 보겠습니다. 온 성이 소동하여 백성이 달려와 모여 바울을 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니 문들이 곧 닫히더라. 아멘. 자, 그들의 바람대로 성전 안에 있는 유대인들로 인하여 큰 소동이 일어납니다. 거기에 충동질을 당해서 그것이 진리인 양, 진짜인 양 착각을 해서 바울을 잡기 시작한 거예요. 사람들은요, 사실 여부를 따지지 않고 바울을 붙잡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가버립니다. 끌고 나간 이유는요, 성전 안에서는요, 피를 흘려 성전을 더럽힐 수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어떻게 해요? 성전을 닫아버렸다는 사실이에요. 이제 바울을 본격적으로 이제 죽이면 됩니다. 하지만 그들의 뜻대로 될까요? 아니에요. 성경을 보면 그대로 그들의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31절, 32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가 급히 군인들과 백부장을 거느리고 달려 내려가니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 치기를 그치는지라. 아멘. 자, 바울을 죽이려는 자들의 일에 의해 일어난 큰 소동의 소식이 로마의 천부장에게까지 가게 됩니다. 천부장은요, 그 소식을 듣자마자 바로 움직여 바울을 죽이려는 것을 중지시켜 버려요.
그가 조금만 늦장을 부렸어도 아마 바울은요, 그 자리에서 죽었을 겁니다. 이로써 바울은요, 다시 한번 죽음의 위기에서 벗어난 상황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떻게 보면요, 천부장의 신속한 대응으로 말미암아 바울이 죽지 않은 것 같죠. 하지만 우리는요, 천부장의 신속한 대응의 배후에는요, 바울의 생명을 보호하시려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요, 1차, 2차, 3차 전도 여행 내내 죽을 뻔한 경험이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그럼에도 그가 죽지 않았었던 것은요, 결코 운이 좋아서 그런 것이 아니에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친히 바울을 보호하고 계셨기 때문이에요. 우리 33절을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이에 천부장이 가까이 가서 바울을 잡아 두 쇠사슬로 결박하라 명하고 그가 누구이며 그가 무슨 일을 하였느냐 물으니. 아멘. 천부장은요, 바울을 쇠사슬로 결박하라고 합니다. 결박한 이유는 천부장이 바울을 38절에 나오는 폭동을 일으켰다가 4,000명의 칼잡이들과 광야로 잠적해버린 애굽 사람으로 착각해버렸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그래서 천부장은요, 그 사실을 여부를 묻기 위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던 유대인들에게 바울의 신분이 누구인지, 무슨 잘못을 저질렀는지 물었던 것입니다. 근데 이에 유대인들이 어떻게 대답하는지 한번 봅시다. 우리 34절을 볼까요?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무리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이런 말로 어떤 이는 저런 말로 소리치거늘 천부장의 소동으로 말미암아 진상을 알 수 없어 그를 영내로 데려가라 명하니라. 아멘. 유대인들은 저마다 다른 말로 소리를 쳤다고 합니다. 얼마나 서로 소리를 쳤던지 천부장이 유대인들이 하는 소리를 하나도 못 들었다라는 거예요. 이건 말이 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지금 한 목적, 두 가지 목적이 분명히 있는데 얼마나 중구난방으로 떠들었든지 천부장이 그걸 못 들은 거예요. 만약 그것을 들었다면 바울은 그 자리에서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이 천부장이요, 사건의 진상을 파악하기 위해서 바울을 영내로 데려 들어가는 것입니다. 저는요, 하나님이 천부장의 귀를 막으셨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그 진리를 못 들게 해서 바울을 살리셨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요, 당신의 백성을 보호하세요. 보호하시는 이유는 그에게 아직까지 사명이 끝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요, 사명이 끝나지 않는 자기 백성을 결코 데려가지 않는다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만약 우리가 사명이 끝났다면 하나님은요, 오늘에서라도 우리를 데려갈 수 있다는 사실을 아셔야 돼요. 가끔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 좀 더 오래 신앙생활을 하셨던 분들, 그러니까 최선을 다하고 그분들을 통해서 많은 일들이 일어났던 사람들이 일찍 죽는 경우가 있죠. 그때 보면 우리는 늘 아쉬운 마음을 갖습니다. 어떤 마음을 가져요? 좀 더 오래 살았으면, 저분이 좀 더 오래 있었으면 또 교회의 덕이 될 텐데, 더 많은 사람을 구원했을 텐데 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하지만 그것은 어디까지나 우리의 생각이에요.
그에게 사명이 끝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를 데려가신 겁니다. 사도행전 8장에 보면 스데반이라는 인물이 나오죠. 스데반은요, 설교를 보면 신약성경에 설교한 베드로나 바울이나 스데반 설교를 들으면 가장 설교를 잘했던 사람이 스데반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그 스데반이 아주 설교를 잘했는데 돌에 맞아 죽었어요. 근데 바울은 설교를 들으면 중구난방처럼 했는데 바울은 죽지를 않아요. 왜 그럴까요? 바울은 아직 사명이 다하지 않은 것이고 스데반은 사명이 다 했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차이가 있느냐? 몰라요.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일찍 죽고 늦게 죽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는 사람이 일찍 죽어도 하나님께서 사명을 이루었기 때문에 데리고 가시는구나. 그리고 아프더라도 오래 사는 사람 있잖아요. 가늘고 길게. 아직 사명이 끝나지 않아서 하나님께서 데려가지 않는구나라는 것을 분명히 생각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렇게 천부장이 바울을 영내로 데리고 들어가려고 하자 이 상황을 유대인들이 그냥 보고만 있었겠습니까? 아니에요. 바울을 폭행을 합니다. 우리 35절 36절을 보겠습니다. 한 목소리를 읽어봅니다. 바울이 층대에 이를 때 무리의 폭행으로 말미암아 군사들에게 들려가니 이는 백성의 무리가 그를 없이 하고자 외치며 따라감이라. 아멘. 유대인들은요, 그 상황을 보고 가만히 있었던 것이 아니라 영내로 들어가는 바울을 폭행하고 맙니다. 군인들이 군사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그 소요가 소동이 컸는지 막을 수가 없었어요. 그로 인해서 바울이 걸어가다가 쓰러지고 만 거예요. 그렇게 되자 군사들이 쓰러진 바울을 들어서 영내로 데리고 들어간 겁니다. 그런데도 유대인들은요, 포기하지 않고 바울을 죽이려고 군사들을 계속 쫓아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때부터요. 근데 놀라운 것은 그때부터 바울은요, 로마의 군사들에게 보호를 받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죽을 때까지요. 바울의 최종 목적지는 어딜까요? 로마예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너는 로마도 가야 하겠고 라는 말씀처럼 최종 목적지는 로마였습니다. 만약 이때 예루살렘에서 오늘 본문의 사건이 일어나지 않았다면 바울이 무사히 로마로 갈 수 있었을까요? 나중에도 우리가 살펴보겠지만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마시지도 않으리라고 서원한 유대인의 결사대가 40명의 결사대가 있었습니다. 아마 그들에 의해서 바울은요, 죽고 말았을 거예요. 그러나 에베소에 온 유대인들의 거짓말로 인해 바울은요, 로마의 죄수가 됩니다. 그때로부터 바울은 로마의 군대 보호 속에서 유대인의 결사대의 암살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게 돼요.
천부장은요, 가이사랴에게 있는 총독에게 바울을 호송할 때 암살단으로부터 바울을 지키기 위해서 몇 명의 병사들을 동원했을까요? 자료를 찾아보면요, 보병이 200명이었답니다. 보병이 뭘까요? 그냥 걸어다니는 사람들을 이야기해요. 그리고 기병이 70명입니다. 기병은 뭐예요? 말을 타고 다니는 사람. 그리고 창병이 200명이라고 합니다. 창을 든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바울 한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서 로마 군사가 몇 명이 지금 동원된 거예요? 그렇지, 470명이 동원이 된 겁니다. 그러니 누가 감히 바울을 죽일 수 있겠습니까? 그 덕분에요, 바울은요, 최종 목적지인 로마 수도에 무사히 도착을 하게 돼요. 바울이 천부장에 의해 쇠사슬에 묶여 로마의 죄수가 되지 않았다면 결코 로마의 수도에 도착하지 못했을 겁니다. 바울의 입장에서는요, 이것이 재앙처럼 보였죠. 또한 어려움과 힘듦과 고난과 고통으로 느꼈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분명히 이것을 보면 깨달아야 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의 백성을 당신의 방법으로 완벽하게 보호하고 지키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천부장이 결박한 쇠사슬은요, 그냥 쇠사슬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바울을 위해 예비하신 은혜의 쇠사슬이었습니다.
아멘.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쫓다 살다 보면요, 불이익과 고통과 고난을 또한 쇠사슬에 묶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그 쇠사슬을 통해서 가장 좋은 일과 길을 만들어 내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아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우리는 삶을 살면서 눈앞에 있는 것을 보며 현실을 보며 상황을 보며 절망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내가 이렇게 하나님을 붙들고 최선을 다해 사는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습니까? 사람들로부터 공격이 찾아옵니다. 되는 일마다 안 되는 것 같아요. 환경이 안 좋은 쪽으로 자꾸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그때 분명히 깨달아야 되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은 분명히 그것을 가지고도 가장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셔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하나님은요, 우리가 상상하는 이상으로 일하시는 분이에요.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일하시는 분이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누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는데 어떻게 모든 인간을 구원할 수가 있습니까? 제자들은 그것을 보고 모두 끝났다고 생각했죠. 하지만 하나님은요, 그게 끝이 아니라 그게 완성이었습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목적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사셔야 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사셔야 되는 거예요.
아멘.
형들이 요셉을 애굽으로 팔아버립니다. 요셉 입장에서 보면 이보다 분한 일은 없죠. 형제에게 배신을 당해요. 형제가 나를 팔아버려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이 일을 통해서 어떤 사건을 만들어내시죠? 요셉을 통해서 전 세계 수많은 생명이 보존받는 축복의 통로로 만드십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야곱의 형들도 애굽으로 들어와 기근의 때를 피하게 되고 애굽에 머물게 됩니다. 시간이 흘러 아버지 야곱이 죽습니다. 요셉을 팔아먹었던 형들은 걱정하기 시작해요. 왜 걱정을 할까요? 아버지가 살아 계셨을 때는 아버지가 방패막이가 되어주셨는데 이제 아버지가 없으니 이제 우리는 죽었다. 이제 저 요셉에게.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때 요셉은요, 형들의 생각을 어떻게 알았는지 이렇게 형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창세기 50장 19절에서 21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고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르리이다 하고 그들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아멘. 자, 이 모든 일들은 형들이 나를 노예로 팔아서 생겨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만드신 선한 일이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의 손은 결코 짧지 않습니다. 짧아서 우리의 인생을 못 도와주시는 분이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어떤 일을 당하든 담대함과 믿음으로 사셔야 한다는 사실이에요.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신앙생활입니다. 우리 37절에서부터 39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봅니다. 바울을 데리고 영내로 들어가라 할 그때에 바울이 천부장에게 이르되 내가 당신에게 말할 수 있느냐 이르되 내가 말할 그러면 내가 이전에 소요를 일으켜 자객 4,000명을 거느리고 광야로 가던 애굽인이 아니냐. 바울이 이르되 나는 유대인이라 소읍이 아닌 길리기아 다소 시민이니 청하건대 백성에게 말하기를 허락하라 하니. 아멘. 자, 바울은요, 영내로 들어가려고 할 때 천부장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합니다. 바울은 지금 실컷 얻어맞았어요. 첫 번째도 맞았고 들어가다도 맞았어요. 그리고 혼자 일어나지 못해서 군사들에게 부축가서 들려서 들어간 상태입니다. 거의 죽을 뻔했다 살아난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다면 몸을 추스려야죠. 그런데 바울은요, 그러지 않고 천부장에게 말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합니다. 나 좀 쉬어야 되겠습니다. 내 몸 좀 추스려야 되겠습니다. 이게 아니라 백성들에게 말할 기회를 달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여기서 바울의 관심이 오직 복음 전파에 있었다는 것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 바울의 관심이었어요. 바울에게는요, 성공이냐 실패냐 관심이 없습니다. 건강하냐 건강하지 못하냐도 관심이 없어요. 바울은요, 얻어맞더라도 복음만 전해지면 그만이었던 것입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만난 바울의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바울과 같지 않죠. 자녀가 중요합니다. 물질이 중요해요. 건강이 중요하고요. 성공이 중요합니다. 자기가 중요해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도 자기 식대로 믿는 거예요. 그 의미는 자기는 포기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자체가 내 모든 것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가치관, 성경의 가치관을 받아들이는 것인데 많은 성도들이 그러지 않아요. 여전히 내 가치관과 세계관을 갖고 있고요. 그것 플러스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세계관을 가지려고 합니다. 근데 어떻게 될까요? 이 둘은 공존할 수가 없어요. 부딪히게 되는 겁니다. 결국은 무엇을 포기할까요? 나를 내려놓을까요? 나를 포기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세계관을 포기합니다. 성경 말씀을 저만침 뒤로 물러나게 합니다. 왜냐하면 불편하거든요. 힘들거든요. 그렇게 살면. 네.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계속 말씀하셨던 것이 내려놓으라는 거예요. 포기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죽으라는 것이었어요. 그렇게 안 되니 힘들어지는 겁니다. 신앙생활이 왜 어려울까요? 왜 힘들까요? 안 내려놓아서 그래요. 안 죽어서 그렇습니다. 부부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생활도 마찬가지예요. 왜 계속 싸우냐? 내가 아직 살아있기 때문이에요. 내가 죽지 않으면 계속 싸울 수밖에 없어요. 근데 내가 죽잖아요? 그때부터 싸울 일이 없어요. 너는 떠들어라. 나는 죽었으니 아무 말도 안 하겠다. 그럼 싸움이 안 돼요. 싸움 시비 거는 사람도 재미가 없어요. 반응이 와야지 재밌죠. 붙어볼만 하죠.
그렇게는 못 살아.
그렇게 못 살아요. 안 돼요, 집사님. 그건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그건 자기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럼 신앙이 성장하지 않습니다. 10년이 지나도 20년이라도 그 자리예요, 맨날. 왜 나는 안 변할까? 나는 왜 그 자리일까? 내려놓지 않으니, 포기하지 않으니 뭐가 바뀌겠어요?
딱 막고 있는데 나는 바뀌지 않을 거야 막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것을 강제로 부수고 들어오겠습니까? 하나님은요, 인격적인 분이시라 계속 설득합니다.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서 똑같은 상황을 만들어서 계속 그것을 조금 조금씩 문을 열게 만드신다는 거예요. 강제로 열지 않아요. 스스로 열게 만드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은 뭐가 중요합니까? 무엇에 관심이 있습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중요해야 합니다. 성경적 가치관이 중요해야 합니다. 나를 버리고 나를 죽이고 나를 내려놓는 훈련을 날마다 하셔야 합니다. 그게 되지 않으면 우리는 평생 예수를 믿는다고 해도 그 자리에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요즘 여러분들이 관심을 갖는 게 무엇입니까? 바울은요, 예수님에게만 복음을 전도하는 것만 관심을 가졌어요. 여러분이 생각하고 관심을 갖는 것이 여러분이에요. 여러분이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성도입니다. 여러분들이 복음 전파를 생각한다면 여러분은 성도입니다. 그리스도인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예수님 아닌 다른 것을 묵상하고 다른 것을 계속 생각한다면 그것은 성도가 아니에요. 우리가 24시간 동안 무엇을 생각하느냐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줘요. 내가 생각하는 그것이, 시간을 제일 많이 투자하는 그것이 바로 나라는 것을 분명히 아셔야 돼요. 일주일 동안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장 많이 하셨습니까? 어떤 데 시간을 많이 투자하셨어요? 아무리 말로 나는 예수를 잘 믿는다고 해도 그것은 진짜 그 사람의 모습이 아닙니다. 현재 우리가 제일 시간을 많이 보내고 있는 것이 우리예요. 바울을 보세요. 바울이 가장 많은 시간을 투자했던 것이 뭘까요? 복음 전파예요. 다른 거 없어요. 죽는 순간까지도 바울은요, 복음을 전하기를 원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이 이 땅을 살면서 성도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정말로 예수님만을 생각하고 예수님만을 말하고 예수님만을 행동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축복드리겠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근데 어려워요. 자꾸 시비 거는 사람이 많아요. 자꾸 아주 뒤에서 살살 긁는 사람이 많죠. 그래도 품어주세요. 쉽지 않은 거 알지만 기도하세요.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두 가지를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요, 하나님의 손은 결코, 은혜의 손은 결코 짧지 않다는 겁니다. 짧지 않다는 겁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에 처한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요, 당신의 백성들에게 가장 좋은 것과 길을 만들어 주시는 분이에요. 그러니 눈앞에 있는 현실 때문에 좌절하고 잘 멸망하지 마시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힘을 내시길 바랍니다. 두 번째는 바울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오직 예수님, 복음 전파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 의미는 바울의 생각 속에는 예수님밖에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딜 가든 무슨 일을 당하든 복음을 증거할 수 있었다는 것이죠. 저는 바라기를요, 브릿지교회 모든 성도님들도 이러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딜 가든지 예수님을 말하고 예수님의 행동을 보여주고 예수님의 생각을 이야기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셔야 합니다. 그것을 통해서 하늘나라가 확장이 되는 거예요. 그것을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여러분들에게 도전을 받는 겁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한 주간도요, 이 두 가지를 붙들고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고, 자신이 없다면 엎드리세요. 자신이 없다면 더 하나님을 의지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힘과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찬양하겠습니다.